첫 번째 플라이, 두 번째 케이지, 세 번째 편집해놓고.
네, 여보세요?
네,
네, 윤석원 선수님 되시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GIANT6의 용캐스터라고 합니다.
아, 네.
네, 고생 많으십니다.
아, 네,
제가 이번에 연락드린 이유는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1년 뒤에 또 2022년도 신인 드래프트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뭐 아시다시피 롯데자이언츠가 올 시즌에 7위를 하기도 했고, 이제 전국 지명권이 없기 때문에 이제 부산 지역 팜 내 선수들이 조금 이제 관심이 쏠리기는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1차 지명 후보를 조금 조사를 하다가 이제 우리 부산고의 윤석원 선수님께서 또 주목을 많이 받고 계셔서 제가 염치불구하고 연락을 조금 드렸는데 잠시 인터뷰 괜찮으실까요?
네, 네, 괜찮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선수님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저는 일단 좌완 투수이고 또 이제 컨트롤을 바탕으로 이제 맞춰 잡는 유형의 약간 좌완 투수입니다.
네, 네네. 컨트롤 피처에 이제 맞춰 잡는 게 좀 자신이 있어하는 좌완 피처시네요.
네, 네,
예. 제가 우리 저기 윤석원 선수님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좀 부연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예, 일단 프로필을 보니까 2003년 7월 4일생, 만 17세가 되는 고등학교 2학년 투수고요.
네.
그다음에 키 184에 체중이 80kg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맞나요?
아, 지금은 좀 많이 불렸습니다, 체중을.
아, 체중을 불렸어요.
네.
키는 84cm는 그대로시고요.
키는 좀 더 큰 것 같긴 한데 아직 안 재봐가지고.
네. 그렇죠. 뭐 지금 한창 또 크니까 이제 뭐 더 클 수도 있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군대 가서도 한 2cm 더 컸어요.
<laughs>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좌투 좌타시고, 아, 아마 체중 불리신 이유는 아마 저기 조금 어림짐작이 되긴 하는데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다시 좀 여쭤볼게요.
네, 네,
네. 그리고 찾아보니까 올 시즌 2학년의 공식 경기가 좀 많이 등판하셨더라고요, 보니까.
네,
예, 공식 경기에서 9경기 26이닝을 소화를 하면서 4승 1패, 평균 자책점이 0.35더라고요.
예.
0.35가 나오려고 하면 이제 자책점이 단 1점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얘기인데, 이 중에서 이제 본인은 또 컨트롤 피처에다가 이제 맞춰 잡는 유형이라고 말씀은 하셨는데, 26이닝 동안 던지는 동안 이제 그 탈삼진이 무려 31개였습니다.
예. 네. 네.
그동안 이제 볼넷은 또 5개밖에 없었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맞은 게 사실 거의 없으니까 1이닝당 출루 허용률도 0.77밖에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단순하게 숫자만 놓고 봤을 때는, 뭐 롯데자이언츠 입장에서는 이제 윤석원 선수를 픽을 안 하는 게 좀 이상할 것 같을 정도로 이제 숫자가 어마어마한데,
네.
이제 본인 입으로 이제 아까 전에 대표적으로 본인은 이제 맞춰 잡는 유형의 투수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신 부분도 있긴 한데, 제가 자료를 조금 조사를 해보니까, 또 상대 타자하고의 타이밍 싸움에 상당히 능한 선수로 리포트가 되고 있더라고요.
네. 네. 예.
그럼 본인이 생각했을 때 그러면 마운드 위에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좀 상대 타자들하고 승부를 들어갈까요?
저는 이제 한 타자마다 이제 출루를 허용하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좀 많이 던지는 편입니다.
네, 네. 상대 타자들을 1루도 진출을 시키지 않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들어가시나요?
예.
어, 그래서 그런지 상당히 기록이 좀 빼어난데, 지금 보니까 구종도 고등학교 2학년 투수치고 많이 구사하는 걸로 리포트가 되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직구를 비롯해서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 네 가지를 구사를 한다라고 리포트 되고 있는데 맞나요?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 네 가지 구종 중에 가장 내가 이 구종만큼은 좀 자신이 있다라고 하는 구종이 어떤 구종이 있을까요?
아, 저는 체인지업을 가장 자신 있어 합니다.
체인지업.
네.
이제 또 좌완 피처신데 체인지업이 이제 들어간다라고 하면 좀 우타자 기준으로 봤을 때는 좀 멀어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내가 그래도 이제 경쟁자, 이제 동기생 분들하고 이제 비교를 했을 때 나만의 체인지업이 이런 점은 조금 특이하다 또는 좀 이런 점에 있어서 좀 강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있을까요?
네. 네. 아, 저 체인지업이 이제 서클 체인지업으로 많이 휘는 편인데
네네.
컨디션에 따라 좀 그날 그날 좀 더 많이 휘는 편이, 좀 더 많이 휘는 날이 있어가지고 그, 그날에는 진짜 체인지업이 잘 들어갑니다.
네네. 그게 이제 손가락 감각에서 뭐가 좀 차이가 많이 나나요?
예,
이제 뭔가 좀 흔히 얘기하는 이제 긁힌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런 느낌이 좀 있나 보네요.
예,
확실히 그 체인지업을 잘 던지는 투수들 보면 이제 뭐 문득 드는 피처는 이제 류현진 선수가 서클 체인지업으로 상당히 이제 유명한 투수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 또 윤석원 선수님도 이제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투구 폼이 사실은 제가 영상을 좀 보니까 상당히 제가 봤을 때는 좀 부드러워 보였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구종도 네 가지를 던지는 피처인데 특별하게 이제 투구 폼에 그렇게 차이가 없을 정도로 이제 좀 일정하게 잘 던지는 걸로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좀 부드러운 피칭 스타일인데 또 인터뷰를 다른 매체에서 하신 걸 보니까 올해 특히 이제 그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의 김광현 선수 투구 폼을 보면서 좀 많이 공부를 했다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네.
사실 또 김광현 선수는 투구 폼이 굉장히 크면서 와일드한 선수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이거 뭐 어떤 내용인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 김광현 선수 투구 영상을 보면서 좀 영감을 얻어가지고
네, 네.
지금의 저희 폼이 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1학년 때 폼하고 지금 현재 폼하고 좀 많이 다른가요?
네, 좀 달라졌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또 김광현 선수하고의 좀 약간 좀 피칭 스타일은 이제 좀 류현진 선수하고 좀 흡사한 것 같은데 또 투구 폼은 또 김광현 선수의 또 힌트를 조금 찾으신 것 같네요.
네.
음, 근데 이제 또 윤석원 선수님을 또 얘기를 하면 이제 또 많은 팬분들이나 전문가분들이 항상 한 가지 아쉬워하는 부분이 있죠.
네.
뭘까요?
구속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구속.
네.
사실은 이 구속은 사실 이제 또 고교 2학년 선수에게 제가 구속 얘기를 하는 게 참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이제 윤석원 선수님이 이제 팬들이 바라봤을 때 그만큼 그릇이 커 보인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선수가 정말 다재다능하고 능력이 있는 선수인데 딱 하나 흠이 있다라고 하면 이 구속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올해 이제 보통 이제 평속이 130km대 초중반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보통 본인이 이제 지금 포심 구속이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저는 주말 리그 때는 이제 30 후반 던지다가
네.
이제 봉황대기 때 살짝 이제 초중반으로 이제 조금 줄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구속은 사실은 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조심스러운 게 이제 또 고등학교 선수들은 갑자기 이제 또 뭐 2학년 올라갈 때, 3학년 올라갈 때 구속이 확확 느는 것도 많이 보긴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또 거기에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면 또 부상이 올 수도 있고 또 이제 또 좋았던 밸런스가 또 흐트러질 수도 있으니까 사실 제가 지금 인터뷰하는 입장에서는 좀 조심스럽긴 한데 그래도 정말 지금의 윤석원 선수님의 기록에서 구속까지 더 빨리 나온다라고 하면 뭐 롯데자이언츠 스카우터들도 뭐 더 이상 생각할 필요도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네.
워낙 이제 표본도 많은 데다가 성적이 월등했으니까 본인이 좀 욕심을 부려본다라고 하면 한 최고 구속 몇 킬로 정도까지 찍어보고 싶으신가요?
저는 이제 145 이상은 꼭 던져보고 싶습니다.
145 이상.
예.
예, 그러면 혹시 아마 아까 프로필 소개할 때 체중을 조금 불렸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네.
아마 그런 거에 조금 일환이 아닌가 싶긴 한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럼 지금 뭐 체중을 조금 불리면서 좀 웨이트라든지 이런 걸 좀 많이 하고 계시겠네요.
네, 지금 웨이트 위주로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 밖에도 커브가 이제 뭐 한 110km 정도 뭐 수준에서 나오는 것 같고 슬라이더하고 체인지업은 뭐 120km 초중반대 정도로 이렇게 형성이 되면서 이렇게 포피치로 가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본인 입장에서는 이제 뭐 체인지업도 체인지업이지만 아무래도 이제 또 1차 지명이라고 하면 눈에 띄어야 되니까 구속에도 계속 욕심은 조금 내실 생각이고, 그쵸?
네.
음. 3학년에 올라가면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제 좀 나는 이런 선수로 각인되고 싶다라고 하는 이미지가 있을까요? 뭐 상대 타자라든지 아니면 팬들이라든지.
네. 저는 이제 마운드에서 타자가 보기에 좀 공략하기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드는 좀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
네. 이제 윤석원이 앞에 서 있으면 이제 저 선수 공략하기 정말 힘든데 이런 피처로 각인되고 싶으신 거죠.
네. 네.
어, 그리고 제가 오늘 이렇게 전화 드리기 전에 이제 윤석원 선수님 사진을 조금 찾아본다고 이제 그 사다드님 사진을 뭐 몇 장을 봤어요.
네. 네.
보니까 이제 그 해시태그로 해가지고 로진 덕후라고 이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아, <laughs> 네.
예, 로진백을 원래 이렇게 좋아하시나요, 원래?
아, 제가 1학년 때는 로진을 원래 안 쓰다가 2학년 올라와서 로진을 쓰기 시작했는데 좀 효과가 있어가지고 좀 로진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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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루틴처럼 됐나요?
네.
이제 로진을 많이 쓰시는 분들 보면 이제 특히 투수는 위에 모자 창이 아예 하얗게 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네.
예, 좋습니다. 그러면 끝으로 이제 혹시 GIANT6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 보신 적 있으세요, 선수님?
네. 많이 봤습니다.
음. 아, 많이 보셨어요?
네.
저 시작한 지 1년밖에 안 됐는데 많이 보실 기회가 있었나요?
아, 저희 아버지도 구독하고 계셔가지고, 네.
네. 아, 그래요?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제 채널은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뭐 저는 그냥 이야기는 롯데자이언츠 얘기만 주구장창 하는 편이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뭐 제 구독자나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그냥 뭐 거의 롯데자이언츠 팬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끝으로 우리 롯데자이언츠 또는 야구 팬들에게 우리 윤석원 선수님의 이제 앞으로의 다짐이라든지 각오, 뭐 하고 싶으신 말이 있다라고 하면 편안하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롯데 자이언츠에 갈지 안 갈지는 아직 잘 모르지만 만약에 안 가게 되더라도 저를 좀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엄청 고마울 것 같습니다.
네. 어, 좋습니다. 끝인가요?
네,
좋습니다. 뭐, 우리 윤석원 선수님 분명히 지금 이제 3학년이 되면 지금보다 훨씬 더 주목을 좀 많이 받으실 텐데, 예, 항상 좀 이렇게 조급해하지 마시고 부상 올 수도 있으니까요.
네, 네,
예, 몸 관리 잘 하시고, 요렇게 또 연락하고 통화한 것도 인연이잖아요.
네,
예, 사실 지금 또 뭐 워낙 또 코로나 이슈도 있고 해서 직접 만나 뵙지는 못했지만 내년에 혹시 뭐 코로나 물러나고 좋은 기회가 있다라고 하면 직접 찾아가서 이제 인사도 좀 드리고 그렇게 소중한 인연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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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엄청 뵙고 싶습니다, 지금.
내년에 모른 척 하면 안 돼요.
네,
예, 그러면 이제 또 그날을 또 만날 수 있는 날을 기약을 하면서 오늘 그러면 인터뷰 바쁘신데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연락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